안녕하세요. 아따영어입니다. 에, 오늘은 두 가지 단어 가지고 좀 재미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어, 이거예요. Freeze. 이거하고 구분을 좀 하셔야 돼요. 이전에 제가 저 발음 그거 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P하고 아니 F하고 P 발음은 P는 P, F는 F 이렇게 다르고 R하고 L도 상당히 다릅니다. 이건 please 이렇게 되고 이건 freeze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freeze는 꽁꽁 얼어붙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 지금 냉동고 이런 이야기고 얼음 이런 이야기입니다. 얼어붙어 뭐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freeze는 뭐 아시겠지만 뭐, 뭐 제발 뭐 그때 여행 영어 할 때 했네요, 그죠? 뭐 water please, coffee please, this one please 이렇게 할 때 제발 좀 좀 정중하게 표현할 때도 뭐 제발은 뭐 그 뭐야 싹싹 비는 이런 건 아니고요. Freeze는 뭐 얼다 얼리다 이런 말입니다. 사람한테 freeze라고 하면은 우리말 그대로 얼음, 멈춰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미국 사는 사람이 아닌 미국에 안 살다가 이제 영어를 모르는 사람이 가가지고 이 단어는 조금 뭐 생소할 수 있지 않습니까? Freeze라는 단어는 잘 쓰지는 뭐 추울 때도 freezing cold, 아우 진짜 얼어 얼어붙게 춥네 이런 말, freezing cold 이런 말도 freeze 뭐 이렇게 freezing cold 이러면은 cold는 춥단 말이고 와 진짜 춥다 이런 말로 쓸 수가 있는데요. 일단 freeze는 이제 경찰이 가령 이 도둑이나 막 폭행범 앞에 갔다 freeze 이렇게 하면 멈춰, 움직이지 마 이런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 같은 데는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총이 있으니까 경찰들도 뭐 흑인들한테 막 폭행 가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 정도로 경찰들도 잘못하면 총 맞아서 죽을 수 있는 위기가 많기 때문에 사실 경찰도 되게 무섭더라고요. 가서 보면. 그래서 이런 말을 하면 정말 움직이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 뭐, 옆에 글러브 박스 차 뭐 안에 있는데 뭐 꺼낸다고 운전면허 손 움직였다 진짜 잘못하면 총 맞아 죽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찰 만약에 만났다 꼼짝 안 하면 돼요. 뭐라 하든지 간에. 시키는 대로만 하고 있으면 되는데 아무튼 저 미국에 이민을 가가지고 이제 살다가 뭐 우리 이웃집에 가서 인사도 하고 막 이러니까 그런 문화를 생각을 하고 그냥 집에 똑똑 했는데 이제 아무도 없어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간 거죠.
들어왔어. 근데 저쪽 사람은 이제 뭐 어떤 경험이 있었든지 어땠든지 집에 누가 들어온다는 건 내가 허락 안 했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총도 있고 총을 딱 들고 불도 꺼져 있었어요. 미국에 불도 막 우리처럼 위에 밝게 안 하고 스탠드로 전부 다 조명을 하고 컴컴한데 누가 쑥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사람 영어가 잘 안 되니까 그냥 들어왔어. 그러니까 딱 그 사람 보더니 Freeze! 이렇게 하고 총을 들고 있었는데, 근데 이 사람 들을 때 들리면 이걸로 들리니까 Please 이렇게 들리니까 뭐 제발 뭐, 어, 뭐 호의적으로 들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다가가다가 총 맞아서 죽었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 별 재미가 없나 <laughs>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 freeze라는 거는 그 멈춰라 이런 말이라고 아시면 되고요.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거 우스개 농담인가 찾아보니까 실제로 경찰들은 이거 티비 드라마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 거라 그러고요. Stop. 뭐 멈춰. Keep your hands in sight. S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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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ght 하면 시야고요. Keep your hands in sight. 야, 네 손 눈에 보이게 하고 있어 이런 말이 됩니다. Keep your hands in sight. 손, 손 딱, 손 무릎 위에, 뭐, 손 머리 위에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stop! 이렇게 명쾌한 발음을 한다는 거죠. 그야말로 이렇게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상황에서는 stop! Stop now! Keep your hands in sight. 손 보이게 딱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이거 이야기할게요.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자, watch하고 일단 see라는 거하고 차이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알 필요 있어요. Watch는 이렇게 의도한 바를 가지고 쳐다보는 걸 이야기하고 see는 그냥 물끄러미 봐도 보이는 겁니다. See. 그래서 watch라는 것은 지켜보다 이런 말이 있어요. Watch out 하면은 조심하라 이런 말입니다. 조심해. 근데 우리가 이걸 자, 근데 우리가 이걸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거는 out은 밖, 바깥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죠? Watch out. 밖을 봐라 이렇게 이 오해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우스갯소리가 있잖아요. 그 집에 이 층에 이사간 우리 한국 사람이 살다가 갑자기 밖에서 큰 소리로, 그러니까 뭐 아파트 한, 그 아파트로 우리로 치면 이십 층이나 됐는데 Watch out! 이런 소리가 들렸단 말이죠. 그래서 어, 뭔 일인가 싶어서 막 바로 베란다에 계신데 고개를 싹 뺐단 말이에요.
근데 위에서 이십 층에서 화분을 떨어뜨려 가지고 사람들 보고 조심해 이 소리를 하는데 밖에 보라 안 알고 고개 내밀었다가 <laughs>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우자는 이야기, 우자고 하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watch out 하면 조심해 이런 말이고 freeze 꼼짝 마 이런 말이다. 이렇게 이거 뭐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뭐 제가 그래서 들은 이야기라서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따 영어였습니다.